안녕하세요. 업타운홈 아나운서 전은하입니다. 여러분, 평택 요새 정말 핫한 곳이죠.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평택 어반더힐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시세 차익과 은퇴 준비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저평가 우량 아파트인데요. 인근 평택 아파트보다 저렴하며 초대형 상권과 전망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이태원 거리보다 더 번화한데요. 예쁜 카페와 맛집도 많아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8억에서 10억 상가도 실제 수익이 200만 원이 나오기 힘든 상황이고 아파트로 임대 수익을 얻기는 정말 어려운 현실인데요. 그런데 이곳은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아파트입니다. 월세 받는 똑똑한 아파트 평택 어반더힐 속으로 지금 가보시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신장동 일원으로 공동주택 73세대로 지하 4층에서 지상 13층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TV, 침대, 식탁, 소파, 전자레인지 등 빌트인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즉각적인 수익 창출로 100% 임대 완료! 계약 즉시 임대 승계로 수익 창출이 됩니다. 경기도 미분양 아파트 어반더힐은 수서에서 동탄을 거쳐 지제역으로 연결되는 KTX 지제역이 가까우며 SRT를 이용할 경우 지제역에서 수서까지 단 21분밖에 걸리지 않는 거리로 광역교통망이 양호합니다. 향후 수원발 KTX가 2024년 개통 예정으로 교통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송탄역 부근에 위치하고 주변에 송탄 시외버스 터미널도 있습니다. 연금 소득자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또한 미군 부대 정문에서부터 이어지는 제2의 이태원이라 불리는 로데오 거리 상권이 형성돼 있어 이곳에 있는 모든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보니 입주민들의 주거 편리성이 상당히 우수한 아파트라는 입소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으로는 고덕 국제신도시와 고덕 삼성산업단지 등이 인접해 있어 탄탄한 배후 수요의 유입을 통한 상권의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으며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한 최대 수혜 단지로도 급부상 중에 있어 많은 분들의 관심과 눈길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어반더힐 7가지 타입 중에 두 번째 타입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신발장이 보이는데 이 신발장 한번 열어보면은 공간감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수납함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자리 잡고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투명한 중문이 보이는데 이게 닫고 열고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닫았을 때도 굉장히 답답하지 않은 이유가 투명하기 때문이거든요. 들어와서 이렇게 탁 트인 거실이 있거든요. 근데 조명도 너무 좋아서 이 거실이 너무 아늑하고요. 창이 정말 넓게 있어서 여러분 밖을 봤는데 높은 건물이 없으니까요. 조망이 너무 좋고 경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중창인데 여러분 여기가 결로 방지가 되고 단열 방지까지 되니까 관리비도 많이 안 나오실 거고요. 소음 방지까지 되니까 이중창의 역할이 굉장히 좋습니다. 옆에 여기 소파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가죽 소파, TV, TV 다이, 시스템 에어컨까지 무상으로 드린다 하거든요. 이렇게 다 무상으로 드리는 집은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들어와서도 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아주 좋은 공간이고요. 옆에는 여기가 서재가 있습니다. 서재 보시면은 이렇게 서재처럼 꾸며놓어도 되고요. 침대 두 개를 넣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감을 자랑하고 있고 이 또한 옆에도 창이 있거든요. 근데 이 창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답답함을 느끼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가볼게요. 여러분 여기가 주방인데 이렇게 넓은 주방 보셨나요? 지금 여기 6인용 식탁이 있는데도 굉장히 답답하지가 않아요. 8인용 식탁을 넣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있고 이쪽에는 세탁기랑 건조기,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까지 있는데 이 또한 다 무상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방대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수납함이 굉장히 많아서 밑에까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수납도 굉장히 다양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양문형 냉장고도 있는데 이 또한 무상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는 이 바닥이 PVC 소재라고 해가지고요. 송곳을 뚫어도 안 뚫릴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고요. 견고한 데다가 열 전도율도 굉장히 높아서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은 바닥이라고 합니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여러분 화장실도 넓지 않나요? 그쵸? 여기는 안방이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창이 크게 있어요. 그래서 침대 옆에 창이 있는데 일어나자마자 바로 밖에 이렇게 예쁜 경치를 보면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에어컨 보이시잖아요. 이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있는 에어컨 이렇게 두 개가 다 무상 옵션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방 안에 이렇게 화장실도 있는데요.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또 작은 방이거든요. 여기 작은 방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크지 않나요? 그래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침대를 넣어도 굉장히 공간감이 있고, 저 같으면 제가 옷이 많기 때문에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꾸미거나 운동을 좋아하니까 아마 운동룸으로 꾸며서 여가 생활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답답함을 전혀 느끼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정근희 본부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오늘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 수서역에서 평택 지제역까지 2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지제역에서 또 어반더힐 여기까지가 10분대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 아파트 단지에서 고덕 신도시까지 거리가 한 1.5km 지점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거의 고덕 신도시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제가 오다가 보니까 서울의 이태원처럼 여기 로데오 거리 상권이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예. 예. 아, 예, 보셨군요.
네네네.
사실은 저희 아파트서부터 50m 지점에 제2의 이태원 로데오 상권이 거기 돼 있거든요.
네. 네.
많은 상가가 들어와 있거든요. 우리나라 브랜드, 뭐 유명한 브랜드, 버거킹서부터 투썸 플레이스라든가 여러 가지 기업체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갖고 생활이 너무너무 편하게 인프라가 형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아니, 그럼 이렇게 로데오 거리 상권까지 있다 보면은 가격이 정말 비쌀 것 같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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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싸지 않나요, 여기 지금?
예, 이 지역은 좀 비싼 지역인데요.
네네.
저희는 특별하게 좀 가격을 싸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주변 시설을 일단 말씀드리고 저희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지금 주변에 지금 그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을 지금 분양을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실평수 13평짜리가 지금 분양가가 4억대 후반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4억대 후반이요?
예, 예.
네.
또 18평짜리 오피스텔이 지금 6억 초반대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35평서부터 45평까지 지금 저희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35평짜리는 저희가 3억 4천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아, 네. 3억 4천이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45평짜리 지금 아파트는 3억 9천에서 4억 2천만에 저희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본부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 인근의 오피스텔보다 평수는 2배인데 가격이 또 절반이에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주변에 이제 오피스텔 가격보다 저희가 굉장히 싸게 분양을 하고 있는데, 시행사 자체 내에서요, 4년 전에 토지 매입을 굉장히 저렴하게 했습니다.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싸게 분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아, 4년 전에 분양을 했던 그 가격 그 거의 비슷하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어서 저렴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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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또 어반더힐의 매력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희 아파트의 매력이라면 딴 거 없고요. 월세를 풍부하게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월세를 받을 수 있다고요?
예, 예.
네.
저희 아파트는 전세대가 월세가 다 나가 있는 상태인데요.
네.
35평짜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월세를 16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45평짜리 아파트는 170에서 185만 원까지 저희가 월세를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럼 45평대는 거의 200만 원의 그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또 있네요.
예. 그렇죠. 실질적으로 저희가 200만 원의 소득을 얻으려면은 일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3억짜리 두 채는 사야 되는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상가로 봤을 때는 10억짜리 상가를 사야지 아마 200 정도의 수익이 창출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반더힐 지금 들어오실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까요?
예. 일단은 이제 저희 아파트에 오시는 분들은 풍부한 월세를 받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태원의 상권이 바로 저희 옆에 로데오 상권이 있기 때문에 생활이 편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예.
오늘 정근희 본부장님 모시고 어반더힐의 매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평택 어반더힐 아파트는 계약 즉시 입주가 가능한 준공 완료 아파트 단지로 실수요와 투자 수요 모두의 관심과 인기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초고령화 사회를 처음으로 경험하게 되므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신 분들이 많이 없으실 텐데요. 상당수가 이미 임대가 맞추어지고 계약이 이루어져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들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직영으로 임대 관리가 이루어져 있어 분양자들에게 안정적 관리가 제공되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진 평택 어반더힐로 서둘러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전화 주셔서 방문 예약을 잡으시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까지 업타운 홈 아나운서 전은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